채무자는 일반 금융기관 대출 약 1억 4천만 원에 지인에 대한 채무 약 4,500만 원까지 있었고요. 이 지인 채무도 채권자 목록에 올려서 탕감받고자 했던 사안입니다. 개인 채권자에 대한 채무를 소명을 해라. 실제 채권 채무 관계가 있는 채권자인지 차용증이라든지 금전 거래 내역이라든지 실제 자료를 제출해라. 이렇게 소명이 나왔습니다. 채무자는 몇 년 전 지인으로부터 약 4,500만 원의 돈을 차용했고요. 주기적으로 일정 비율의 이자를 지급하고 있었으나 차용증을 따로 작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차용 관련한 문자, 카카오톡, 통화 녹음도 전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율마루에서는 채무자의 계좌로 차용한 금원이 입금된 내역부터 채무자가 최근까지 지인에게 지급한 이자를 모두 표로 정리를 하고 실제 은행 거래 내역을 첨부해서 실제 채권 채무 관계임을 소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회생 신청일 기준 원금 및 이자를 정확히 계산해서 채권자 목록에 등재한 후에 개인 채권자에 대한 채무 또한 탕감받을 수 있었던 사안이었습니다. 해당 사건은 회생법원의 두 번의 보정 권고를 거치고 개인회생 신청 후에 약 6개월 만에 변제율 15%로 개시 결정을 받았던 사건입니다.